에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Majubogyu, Majubogyu, 보규, 보규.
주복이 유튜브 구독해야지.
자, 이번 시간은 민족 대명절 추석을 맞아서 정말 오랜만에 괴식을 해볼 건데, 그동안 이 괴식을 안 했던 이유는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야! 구독, 좋아요, 알림하고 시청 많이 해줘라! 구독, 좋아요, 알림하고 시청 많이 해줘라! 구독, 좋아요, 알림하고 시청 많이 해줘라!
뭐 어쨌든 그래서 오늘 만나볼 괴식은 명절 때마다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전통 음료들인 식혜와 수정과, 이 두 가지 음료를 섞어서 식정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Majubogyu.
자, 재료는 식혜와 수정과, 그리고 조리 방법은 이 두 개를 섞어주면 끝이에요. 바로 가봅시다. 자, 일단 색깔은 약간 홍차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붉은 느낌. 아무래도 이제 하얀 식혜와 붉은 수정과가 섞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정과 쪽이 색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네요. 향도 수정과 향이 더 많이 납니다. 자, 그럼 바로 먹어봅시다. 음, 음. 어, 맛 같은 경우에는 어, 달달한 맛은 계속 나고요. 수정과로 시작했다가 식혜 맛이 중간에 나면서 끝에는 또 다시 수정과로 돌아옵니다. 수정과로 시작했다가 식혜로 갔다가 다시 수정과로 복귀한다는 거, 이런 느낌입니다.
Majubogyu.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추석 특집으로 아주 간단하게 식혜와 수정과를 가지고 식정과라는 괴식 한번 만들어 먹어봤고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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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구독, 좋아요, 알림하고 시청 많이 해줘라!
Continue. Majubogyu.